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3부 220화 리뷰 시작합니다. 일단 발할라가 세라핌들을 박살내는데 세라핌들이 너무 하찮습니다. 등장만 멋있고 실속이 크게 없네요. 프로메테우스도 가볍게 발라버리는데 진짜 좀 벨붕 소환수기는 하네요. 이번 화 제목은 약속된 길입니다. 그래서 떡밥을 많이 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는 반전을 선사하며 이번 화 평점이 꼬라박습니다. 여기서 제가 느낀 포인트는 V라 지칭하는 자가 지금 엔키리르를 밤과 같은 존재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비선비린원으로 착각한다는 의미보다 밤이 들어야 할 말을 엔키리르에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엔키리르가 여기까지 찾아오는 걸 길잡이가 인도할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세밀하게 인도가 가능할 것 같지도 않고 몇 화 전 화련이 말했던 것이랑 연결해 길잡이의 워딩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실 지금의 자아는 엔키두가 아니라 벨레리르가 맞다고 봐야 합니다. 왜냐면 V라고 부르라고 했을 때 엔키두는 원래 V의 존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응이 나와야 하는데 전혀 생뚱맞은 소리라고 하는 걸 보면 벨레리르라고 부르는 게 맞죠. 짜증나는 건 쓸모없는 엔도르시가 계속 알짱거리며 혼란과 벨레리르에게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믿을 건 봉봉 말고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중간에 밤의 작봉 모습도 나오네요. 이 작화를 보는 순간부터 진짜 밤을 이렇게 그린 거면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엔키리르가 결국 엔도르시를 처리해버립니다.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 오죽 짜증났으면 저랬을까요? 찔리자마자 저거 구하려면 밤의 시간 역행이나 구스탕의 의술 말고는 답 없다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가주가 바로 행차하십니다. 근데 예전 화를 다시 보면서 약간 놀랐던 것이 작가님이 설정에 대한 빌드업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180화에서 아부토가 질문할 당시를 보면 자라지 않는 새싹으로 이동시켜 달라고 하니 잊혀졌던 기억을 깨운다고 합니다. 이 잊혀진 기억은 봉인된 십가주의 기억이었죠. 자라지 않게 십가주가 막았던 새싹이 다시 튀어 꽃을 피운다는 복선도 깔려있고 깊숙이 묻혀있던 재앙마저 다시 몰고 온다의 재앙은 아직 명확하진 않고요. 하지만 비선비린원이 이런 일들을 일으킬 예언이나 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헷갈리게도 밤보고 네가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역할을 할 사람은 이번 오늘 자칭 V가 말했던 탑에 다시 돌아와 길을 걷기로 약속되어 있는 약속된 자, 즉 V를 지칭하는 것인데 그런 V의 힘을 깊은 곳에 묵혀둔 채로 밤이란 존재가 온 거죠. 마지막 구스탕과 밤과의 사이가 틀어지게 됩니다. 구스탕이 패륜적인 말을 해버린 거죠. 풀 컨디션이어도 발끝도 따라가기 힘들 텐데 여기서 대결을 승낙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웠습니다. 도대체 뭘 위해서 밤은 이렇게까지 할까 싶지만 이전 엔드로시와 대화 때인 166화를 보면 밤은 이제 자유지만 전쟁에 개입하는 이유가 자신이 해야 할 일이 그곳에 있다는 운명을 본인 스스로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밤이 말한 것처럼 퍼그가 밤에게 지우고 싶어했던 숙명 또한 이번에 공개가 될 것 같고 십가주, 자하드와 싸우는 일 중에 십가주와 싸우는 일 또한 이번에 구스탕과 대립을 통해 모습을 드러낼 것 같기도 하고요. 즉 이제 밤의 행동과 결정은 당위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냥 밤이 자신의 운명과 그때그때 옳다고 생각하고 결정해 행동하기 때문에 독자들이 밤의 생각을 따라가는데 괴리감이 커진다고도 봅니다. 이상 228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